안녕하세요. Happy Valentine. 오랜만에 <clears throat> 인스타 라이브. 자, 발렌타인데이 오늘 어떻게 보냈나요? 살이 빠졌다고? 요새 살이 빠졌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살 안 빠졌는데? 살 안 빠졌어요. 모르겠어. 살 빠졌나? 알바했어요. <laughs> 알바했어요. 고생했네요. 자, 이따가 9시에 얼마 안 남았는데 9시에 저희가 영상이 하나 올라갑니다. 영상 조그만한 발렌타인 선물로 네, 영상 하나 올라갈 테니까 9시에 봐주시고. 맛집 알려주세요. 한국 맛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알려주세요. <laughs> 저 몰라요. 맛집. 両親にプレゼント買って帰ったよ。親孝行ですね。 퇴근. 아이고, 이 시간까지.
어느 동네 맛집 필요하니? <laughs> 여기 짝꿍들끼리 이렇게 알려주면 좋네. 알려주세요. 저 대신. 아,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어디 맛집 뭐 필요하냐고? 저는 어디든 맛집 알려주세요. 저는 사실 음식에 대한 욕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뭐 다 맛있어가지고 저한테는 다 맛집이에요. 今日チョコ食べた。食べてないですね。チョコあんまり好きくないので。しょっぱいものの方がいいですね。 염색하셔도 아니요. 염색 안 했어요. 켄타 오늘 백화점에서 뭐 했어? 아, 누가 봐주셨나봐. 오늘 좀 촬영이 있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이렇게 스케줄 하고 왔는데. 맞아요. 백화점에서 좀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어디서 누가 보셨지? 우리 집 밥 맛있어. 이거는 어머님 밥을 말씀하시는 건가? 집에서 먹는 밥이 제일 맛있죠. バレンタイン何もらった一番嬉しい。なんだろうな。バレンタインもうなんかバレンタインなんていうイベントからもうほど遠いからね。いろんな意味でも。学生の頃とかはね、そういうのでこうドキドキ、いちいちドキドキしてワクワクしたりしましたけど、今はね。なんだろうね。でもしょっぱいものの方が好きかもしれない。あ、すごい。後ろの壁白くて綺麗ですって。壁のね、壁のお褒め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근데 누가 모르겠어. 알아보셨나 봐요.
오늘 <laughs> 목격자가 있었다는 점. <laughs> 어디서 봤었던 거야? 어디서 봤었던 거야? 말이라도 뭐 해주지. 거기서. Happy Valentine's Day. Yay. 装飾の方ですかね。僕ですか？僕は装飾というわけでもないと思いますけどね。学生の頃。別に自分でこう別にあれ言うつもりもないですけど、こうなんていうの？自慢するわけでもないですけど、一番多い時で20個ぐらいかな。家までこう、ピンポーンって来てくれたかな。当時まだ固定電話とかの時代だったから、ね、子供が携帯持つっていう時代じゃなかったから、ピンポーンって来て、と思ったらまた次の日、またピンポーンって来てみたいな、その時はありましたね。すごい嬉しかったかな。あと、そのお返し、ホワイトデーでお母さんとお返しするので、なんか地元の、そういうなんていうの？地元のなんかこうイオンみたいなとこ行って、お返しを買った覚えがあるな。一緒に買いに行った。お菓子作れる。お菓子はね、お菓子は僕、作ってましたね。高校が料理というかフードビジネス科って言って料理作る学科だったので、その時ケーキ作ったりとかしたな。もう全部忘れちゃったけどね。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ねえ、激モテでしょ？ Yes, yes. 제가 어렸을 때 발렌타인데이 때 20개 넘게 받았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이렇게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그렇답니다. 学校じゃなくてピンポン、そう、ピンポンって放課後に。いただいたりしましたね。
皆さん、見ていただけましたでしょうか。新曲のアルバムの、今回はですね、完全予約販売ということで、受注生産なので、ぜひ、この発売期間にですね、ご購入いただけたら嬉しいなと思います。저희 신곡 앨범에 대한 공지가 계속 매일매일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봐주셨나요? 이번에는 주문 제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약 판매. 그래서 기간 동안 지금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転職の面接終わってきた。部屋寒すぎて小刻みに降る。ね、めっちゃこの間同じことがあった。同じことあったよ、この間。なんかね、 <laughs> この間、ちょっとズームでのインタビューみたいなのがあって、で、カフェで、まあ、ちょっと行ったんですけど、そのカフェが寒すぎて、1時間ぐらい、正味1時間ぐらいの、あれだったんですけど、もう寒すぎてずっと震えて、正直インタビューの頭に入ってこないっていう、もうずっと震えてもう、全く同じ状況でした、この間。わかりますよ。앨범 자켓、アルバムのジャケットかわいいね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あ別に僕のあれじゃないですけど、まあ、今回も、トータルのディレクティング、プロデューシングは、まあ担当しましたが、僕の思った、ままのデザインが上がってきてとても満足してます。今回はですね、ヒッピーっていう一つの、コンセプトをもとに、アルバムのジャケットとか衣装とかを今回やってみたので、まあ今までとはまたちょっと違ったビジュアルを皆さんにお届けできるかなと思います。음원이 먼저 공개되는 거야. 맞습니다. 24일에 음원이 먼저 공개가 되고 3월 6일부터 네, 주문 제작 예약 판매를 한 앨범이 네, 나옵니다. 購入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Kenta, who's your Valentine's? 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さん。ぜひね、で、今、サイン会とかも、そう、サイン会の、告知みたいなのも上がってますが、まあ、今回、対面でのサイン会と、あとは、ビデオ通話のサイン会も行いますので、ぜひ、まあ、海外の方、韓国来れないって方もね、ぜひね、そちらで、まあ、当分この先どうなるかわからないので、はい、挨拶しに来ていただけたら嬉しいなと思います。신곡에 안무 있나요? 있어요. 사실 안무가 있으면 더 멋있는 곡인데 이번에는 그렇습니다. 아, 팬사 오늘 그 3월 8일 거는 오늘 그게 됐나? 아이고, 위로의 한 말씀이라는 게 너무 미안하다는 <laughs> 말밖에 못하겠네요. 또 많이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당장 지금 있는 거는 그러니까 진짜 팬사밖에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네. 이번에 타이틀이 Hello from the 에? Hello to the other side 잖아요. 그 타이틀처럼 또 많이 Hello 할 수 있는, 인사할 수 있는 자리를 최대한 좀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기온 での撮影だった。そうなんですよ。ちょうど寒波来た日で、寒波注意報みたいな、なんか、がちょうどその日に来て、もう超寒かったんですけど、まさかのニットっていう。ニットだし、中何にも着れないから、ヒートテックみたいな。もう、みたいな、もう、はい、撮りますって言って、撮りますって言ったもう時にもう、ジャケット脱いで、撮ってましたね。で、もう、案の定次の日風邪ひいて、今年入ってもう2回目風邪ひきました。コンサート終わりで、多分コンサートの緊張が解けて1回熱出たっぽくって、1月に。で、この間またね、熱出たの。もう月1で風邪ひいてますよ。皆さんも気をつけてください。켄타 2018년부터 봤는데 한국어 너무 늘었어요.
サイン会当たりました。お、本当に日本の方ありがとう。待ってます。ぜひ。今回はですね、サイン会いろいろイベントとかも準備してまして、ドレスコードなんかも今回あったりなんかなんかしちゃったりとかあったったってって、本当にね、ちょっといろいろ、普段、もうだって韓国でこうやって、こういうアルバムのサイン会なんてもう本当にそれこそ、対面でも5年ぶりぐらいなので、ちょっと僕らも楽しみですし、その分いろいろちょっと、まあ、ゲームというか、いろいろやりたいなと思って準備はしてるので、はい。うん。はい。はぁ、臨月だからいけないんですね。もう体調管理気をつけていただいて。はい、3月8日も3月9日もやります。この後もまだまだ告知上がっていきますので、まだまだ、いろいろね、はい。楽しみにしててください。もうすぐ友達が誕生日です。お祝いしてください。え、いつなんですか？いつですか？ 3月とかですか？ 연습하고 있나? 아, 연습이 아니라 오늘 좀 스케줄이 있었습니다. 팬사인회 소원 적으면 <laughs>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이에요? 그게 뭔 말이야? 무슨 그 소원의 그 규모가 중요하지. 무슨 소원이 집 사주세요는 무리하고. 예. 유감. 네가 더 노력해라. <laughs> 아니, 너무 나 싫어. 이런 말 못하겠어. 내가 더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픈지 알아요. 사실 저는 그때 옛날에는 팬사 응모를 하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비행기랑 호텔 예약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컷이라는 게 있잖아요. 컷. 그것보다 또 여유 있게 또 많이 <laughs> 사고 무조건 되게끔 했었던 게 기억납니다. 그래도 떨어졌을 때도 있었고, 네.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거는. 근데 이게 또 알거든요. 제가 음악 방송도 보러 갔다가 끝나고 바로 팬사장으로 가는 약간 그런 것도 그 마음도 알아서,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 가지 그런 스케줄 하고 싶은데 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음악 방송이라는 게 정말 쉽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네, 그래도 팬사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가까이 만나서 소통할 수 있는 자리는 그래도 만들고 싶다라는 것도 있었고, 또 제가 맨날 말하잖아요. 거짓말 아니라 팬사를 하고 또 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는 자리가 너무 저에게도 힘을 얻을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말 소중한 스케줄이라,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그거를 할 수 있어서 좀 기대도 되면서 좀 재밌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오늘 그게 나갔나? 어디서 하는지 그런 것도? 어디 공연장, 어디서 하는지 사실 나도 아직 모르겠는데 <laughs> 네. 거기서 만납시다. <laughs> 네. 今年こそ健康でいいと本当にね、もう厄払いでも行こうかなって思ってるぐらい、去年から毎月のように風邪ひいてて、正直、11月も12月も風邪ひいたのかな。だからもう4ヶ月連続なんです。4 months、はい、連続で風邪ひいてます。안녕, 오빠. 안녕? 아, 5분 남았어요, 여러분. 5분 남았습니다. 5분 뒤에 영상이 올라갑니다. 봐주세요. 오오오오. 3월 8일 팬사에 소원 들어준다고. 아, 그거를 <laughs> 말하는 거구나. 맞아. 팬들의 그 소원 들어. 근데, 그러니까, 집은 사줄 순 없고요. <laughs> 네. 웬만한 거는, 네, 소원 들어줄게요.
<laughs> 진짜 들어만 준다는. 아, listen, listen, yes, yes, yes. 1켄타, 맞아. 옛날에 제가 데뷔했었을 때 40장이 1켄타라는 새로운 단위가 생겼었죠. 40장이 1켄타, 80장이면 2켄타입니다. それ経験してるアイドルほんま好き。でも最近はね、やっぱり最近の、デビューされてる方とか、活動されてる方々、もう本当にオタクからの、ね、こうデビューされてる方もたくさんいらっしゃるから、もうね、当時は、僕のデビュー当時はすごく珍しいみたいな感じでいろいろ言っていただきましたけど、もう今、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から。ピザのパンはカリカリ派、ふわふわ派。ふわふわです。ふわふわだけど、パンの部分ね、その耳の部分だけ。ここの部分は柔らかいくない、柔らかい、薄くないと嫌です、僕は。なんか本当にアメリカ式のパンは、ピザはあんまり、 No thank you ですね。또 서로 어색하는 거 아니야? 어색하진 않지 않을까요? 그래도 공연도 했고 어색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보는 얼굴도 있겠죠? 모르겠지만 <laughs> 오랜만에 뭐 좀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아, 근데 사실 저희가 생일 카페 이런 거를 해주시잖아요, 팬분들이. 그래서 뭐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 거기서도 뭐 있어가지고. 아, 물론 그건 1대1로 이렇게 대화하는 건 아니지만 가까이 봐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이런 자리를 팬분들이 준비를 해주시고 하니까 감사하게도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동안. 떨어졌어요. 이게 실화냐. 아유. 2분 남았어요, 영상. 어떤 영상? 그거는 2분 뒤에 직접 확인해주세요. 서원이 미리 터져. あのですね、ドレスコード、3月9日の方、あ、3월 9일은 그 드레스 코드가 있잖아요. 콘서트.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돌이 돼서 무대하는 그 무대 의상처럼 이렇게 입고 와도 되고, 아이돌을 응원하는 팬, 오타쿠의 그 드레스 코드를 입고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스페셜 무대도 있고요. 스페셜 무대라기보단 뭐 그냥 <laughs> はい. 3분 남았다. 아, 이게 delay가 많이 좀 심하네, 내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올라오면 라이브 종료야? 9시 됐는데? 여러분, 꼭 당첨되길. 잠깐만, 잠깐만, 이게 delay가, 잠깐만. 너 이것도. はい. 자, 9시가 됐으니까 여러분 영상 보러 와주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상균이랑도 할게요. 네. 주말에 또 할 수 있으면 할게요. 둘이서. 보러 와주세요. 알겠죠? 자, 여러분, Happy Valentine. 안녕. ありがとう。動画見てね。また상균とします。バイバイ。